오늘 편구석 1열 방송 상위권 대학 합격생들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돌아가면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학교 물리학과에 편입학한 김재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앙대학교 영화학과에 편입한 이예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앙대학교 영어영문학과에 편입한 정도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종대학교 화학과에 다니고 있는 반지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중앙대학교 바이오메디컬공학과 다니고 있는 이성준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과학기술대학교 기계자동차공학과에 다니고 있는 한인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 중앙대학교 합격생들이 정말 많네요.
어떻게 6명 중에 3명이 중대요?
중앙대가 이러니까 다 유명해지는 거야.
학교에서 본 적 없어 서로.
단 한 번도. 나 3개월 다니면서 한 번도 못 봤어.
근데 이제 2학기 때 학교에서 만나면 진짜 반갑겠다.
인사할 거야?
인사 안 하는 거 아니야?
애초에 만날 일이 없을 것 같아. 건물이 달라서.
어떻게 할 건데?
안녕.
안녕.
이름 꼭 그렇게 해야 돼요?
<laughs> 뭘 넘겨줘야
이게 뭐야 이게?
지금 편입하고 나면 엄청 지났잖아. 학교 생활 어때?
아, 저는 되게 만족하면서 살고 있어.
만족하고 있구나.
어떤 게 제일 만족스러워?
아, 난 하고 싶은 농구를 마음껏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
아, 중앙대학교 가서 농구를?
아, 농구하려고 편입한 거야?
그런 소리 많이 들어.
저희 질문 좀 이제 하려고 하는데 제가 키워드를 세 가지를 줄 거야. 내가 키워드를 세 가지를 주면은 자유롭게 얘기를 해줬으면 해. 첫 번째 키워드는 편입이야, 편입. 편입에 대해서 뭐 자유롭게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어?
편입 준비할 때는 그 편입 공부만 했는데 이제 하고 나서는 전공 공부도 하고 그리고 전공 공부 외에도 약간 하고 싶은 거 딴 거? 나 같은 경우는 약간 영어 회화 같은 거 하고 싶었는데 그런 것도 할 수 있고.
아, 하고 싶은 공부를 한다는 게 좋지. 나도 독일어 회화 들었는데 물론 성적은 안 좋지만 나름 뿌듯했지. <laughs> 이리베디.
새로 영화과에 편입을 하고 나서 공부를 하고 내가 원하는 걸 하다 보니까 너무 지금 난 솔직히 좀 힘들지만 진짜 재밌게 학교생활 지내고 있는 것 같아.
나도 원래는 전적 학과가 조선해양공학과에서 지금 바이오메디컬로 왔는데 너무 내가 원래 취업만 생각해서 갔던 학교였는데 지금 하고 싶은 공부해서 너무 행복해.
약간 과제 많고 힘들어도 약간 그래도 하고 싶었던 공부 하니까.
나는 약간 재학생들보다 성적 잘 받고 싶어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편입할 때보다 더 약간 열심히 산 것 같기도 해.
재학생들이랑 친하기는 해?
어?
재학생들이랑 뭐 교류가 있거나 뭐 애들 만나거나 그런 거 있어?
술도 자주 먹고 그냥.
동기들 몇 명인데?
동기는 8명?
8명?
근데 동기들이랑도 친하고 그 내 또래가 1호학번이잖아. 재학생 1호학번. 그 친구들이랑도 친해지고 그래서.
아, 부럽다. 우리는 완전 개인 플레이가 심해서 그냥 누가 재학생인지도 모르고 누가 편입생인지도 몰라.
과에 사람이 많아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 근데 3학년이라는 그 학년 자체가 그래.
아, 그래?
이제 자기 할 일 바쁘니까.
전공도
1, 2학년 때랑 다르잖아.
우리 완전 반. 나는 이제 영화를 내가 이번에 영화 한 편을 이제 찍었는데 같이 이제 영화에 참여하는 스태프들이 이제 다 1학년, 2학년, 3학년 다양한 학년들로 구성돼 있으니까 이제 기존에 편입 함께한 친구들이랑도 친하게 지내고 그리고 이제 학교에 다니고 있던 재학생들이랑도 이렇게 같이 모이고 만나면서 자연스럽게 되게 친해질 수 있었던 것 같아.
약간 개강하기 전에는 편입생 차별 같은 거 있을까 봐 약간 걱정했는데 텃세. 근데 막상 가니까 그런 거 하나도 없고 막 너 동아리 들어올래? 막 이러고 족보 너 이거 가질래? 하면서 주고.
남자지. 족보 준 사람.
흑심이 있어, 흑심이 있어.
아니. 남자 근데 기계과여가지고.
솔직히 남자다 여자.
한번 하자, 한번 하자, 한번 하자, 한번 하자.
그걸 또 그러면 또 바로 가지.
좀 내려놓으면 안 돼?
자, 손 대시고.
뭐.
아 근데 남자야. 왜냐면 과에 기계라서.
알겠어. 일단
왜 이렇게 왜 혀가 길어?
변명은 필요 없어.
자, 질문 뭐였어요?
족보 준 사람 중에 마음에 든 사람이 있었다.
없다.
없다.
없을 리 없어.
그럴 리가. 말도 안 돼.
족보 주신 분 연락 주세요. 자막으로 전화번호 나가니까 연락해, 연락.
보면서 떨릴 거야 지금. 제가
댓글, 댓글, 댓글.
난 근데 그게 너무 궁금해. 편입했을 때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어떤 게 있을지 너무 궁금해.
아, 나 있어.
뭔데?
신입생 아닌데 입학식 가봤어. <laughs> 아, 근데 왜냐면 편입생들 오라고 문자는 와. 문자는 와. 안 가지. 근데 나는 약간 학부모석에 가만히 앉아서 약간 구경했지.
근데 좀 괜찮게 보여. 우리 오늘 사진 찍었는데 아빠였잖아.
맞아. 혼자 아빠였어.
왜?
아니 그 얘가 중간에 앉고 저희가 이렇게 둘러싸서 앉았는데 얘가 너무 듬직하게 포근하게 나온 거예요.
또 기억에 남는 건 없어?
나는 전화 받았을 때. 나 취업 전화 받았을 때. 나는 최초합이 아니었는데 딱 취업 전화, 그러니까 결과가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끝에 02 서울 번호가 시작되면서 8, 그러니까 중앙대가 8로 시작하거든. 딱 전화 받고 나서 저기 혹시 정도현 학생 맞으세요? 아, 네 맞아요. 그러니까 막 주소를 얘기해 주는 거야. 합격했다고. 그때 딱 전화 끊고 나서 그러니까 나는 너무 기쁜데 <laughs> 눈물까지 안 흘려.
왜 울었어?
부모님한테 전화 드리고 막 그랬던 게 기억에 남는다.
아, 저도 생각나는 게 추합 기다린 게 진짜 살떨렸던 것 같아요. 추합 기다리는데 막 하루에 사이트 한 20번 들어가 보고 새로 고침 계속 해보고
아, 맞아.
맞지.
새로 고침하다 귀찮으면 즐겨찾기 해놓고 막 그런 식으로 많이 들어갔었어요.
맞지.
글 같은 거 올리고 막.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수험번호를 외워. 수험번호가 외워져.
외워져요, 맞아요.
아, 이번 오늘 부산 여행했잖아.
네.
이번 키워드가 이제 여행이라는 키워드야. 여행 어땠어?
<clears throat> 진짜 부산 여행을 6년 만에 처음 온 건데 너무 재밌었고 언니들이랑 같이 사진도 많이 찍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왜 오빠들은 빼?
안 없어.
오빠들도 같이 재밌었고.
<laughs> 마지못해.
아니. 아, 어쨌든 재밌었어. 너무 재밌었어.
여행은 그래도 오면 올 수 있는 건데 저희 이제 팀 나눠가지고 막 복불복 뽑기 같은 것도 하고 그랬잖아요. 그게 솔직히 2번 아니면은 그렇게 하기 힘드니까 그런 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이번 여행을 근데 어떻게 신청하게 된 거야, 진짜?
나는 휴대폰으로 문자가 와서 광고 문자인가 고민하다가 아, 내가 합격하고 나서 즐길 수 있는 거 있으면 내가 참여해야겠다 하고 바로 보냈는데 운 좋게 돼가지고 여기 지금 앉아있네.
나는 그 작년에 아름쌤 수업 들을 때 그때 아름쌤 제자분들만 해서 제주도에 갔었는데 그 얘기를 되게 자주 해주셨어가지고 엄청 많이 해주셔가지고 나도 내년에 가야지 해가지고 신청해서.
오늘 간담회도 했잖아.
네.
간담회도 어땠어? 간담회. 아, 간담회 재미없었어?
아, 재밌었어요.
뭔가 우리 때 생각, 아, 우리 때, 나 때 생각.
아, 옛날 기억이 새록새록.
네, 1년 전에 막 공부했을 때 힘들었던 거 그런 것도 생각나면서 약간 공감도 많이 되고.
빙수 만들던데 빙수 어땠어?
빙수 나는 우리께서 맛있던 것 같은데.
우리는 어제 밤부터 전략을 짜가지고 했어.
아, 짰어?
이기려고.
근데 표 차이가 그렇게 많이 안 난 것 같은데 전략 짠 거 치고는.
아니에요.
아, 근데 우리 게 먼저 다 사람들이 먼저 가져가셨어.
아, 먼저 가져갔어? 영상으로 확인하시죠.
이렇게 있고.
아, 이번 여행 중에서 내가 얻은 게 있다면 뭐가 있을 것 같아?
나는 그 편입 끝나고 나서 첫 여행이어가지고 너무 힐링됐어. 진짜 간만에 누워보기도 하고.
맨날 농구만 하니까.
그치.
저요. 독도새우.
아, 그 비싼 거를. 아, 그거 어저께 부산 캠퍼스 원장님이 하나하나 손으로 까가지고.
<laughs> 감사해요.
그냥 힐링 그 자체였던 것 같아요. 이거 든든하게 먹고 바다 보고.
나는 사진. 진짜 우리가 갔던 카페가 헤이든이라는 카페인가? 거기가 진짜 그 바다가 보이고 그냥 카페도 너무 이쁘고 진짜 찍는 대로 그냥 인생 사진.
맞아.
그럼 이 시기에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내년도에 이렇게 다른 새로운 멤버가 재밌게 놀 수 있을까?
나는 7, 8월 달에 되게 더워서 힘들고 그럴 때 나는 이제 일주일 중에 그 나만의 휴식인 날을 하루를 정했어.
일단 나도 작년에 그랬는데 약간 날이 이제 더워지면 풀어지거든. 나는 그럴 때 약간 솔직히 나는 수원에서 이제 강남으로 다녀서 1시간 정도 걸렸는데 솔직히 아침 일어나면 아, 진짜 너무 가기 싫은데 일단 맨날 간다 한 생각으로 뭐 아무리 늦게라도 가고 일단 그냥 학원에 가서 그리고 또 공부하고 있는 다른 사람들 보면은 약간 자극받고 난 약간 그러면서 공부했던 것 같아. 근데 약간 그것도 있는 것 같아. 그 자습실에 있는 사람들이 경쟁자이기도 한데 어떻게 보면 같이 이제 준비하는 힘든? 저 보면서 약간 동병상련 느끼면서 아, 저 사람들도 <laughs> 약간 아, 저 사람들도 열심히 하는데 나도 열심히 해야지 약간 이런 마음으로도 더 공부 열심히 했던 것 같아.
짠해?
다음 세 번째 키워드는 미래. 남은 학교 생활 중에 이루고 싶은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 아, 호랑이!
결혼?
그러면
그 대학원을 갈지, 그러니까 화학과를 왔는데 이제 화학으로 계속 갈지 안 갈지 그거를 제대로 결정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
난 애들을 가르치고 싶은데 근데 이렇게 사범 계열에서 편입생을 뽑지가 않으니까 내가 차선책으로 영어영문학과를 들어온 거니까 그래서 뭐 인강을 내가 알아 찍든 뭐 애들을 가르쳐 보든 하나의 스텝으로 생각을 하고 더 많은 애들을 가르쳐 보고 싶어.
그럼 나중에 진짜 김영편입의 교수님이 있을 수도 있는
난 편입을 가르치고 싶지 않아.
뭐야, 지금 김영편입 무시하는 거야?
아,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거 한번 해줘. 정병곤 보고 있나 이런 거.
땡땡땡 보고 있나? <laughs>
너무 어려워서.
그쵸, 편입하면서 약간 자신감이 많이 상승을 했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 약간 자신감을 바탕으로 해서 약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약간 재학생들하고 약간 승부욕이 붙어가지고 학점을 잘 받고 싶어요. 그 학점을 바탕으로 약간 대학원도 잘 가고 싶고 약간 그래요.
먼저 학부열이네.
나도 약간 지금 전공 공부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더 재밌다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약간 대학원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일단은 학점이 제일 중요하잖아. 그래서 학점 잘 받는 게 목표고 그리고 내년에는 약간 랩실? 좀 우리 과에 잘 돼 있는 랩실 들어가는 게 목표야.
나 꿈이 약간 교수인데 교수.
너 교수 잘 어울린다.
완전 잘 어울려. 완전 잘 어울려.
<laughs> 약간 교수가 약간 되고 싶더라고.
나는 일단은 학교를 다니면서 하고 싶은 거는 진짜 이번에 영화 찍었는데 너무 아쉬워서 다음에 찍었을 때는 진짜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영화 한 편을 만들고 싶고 이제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는 뭘 할지 구체적으로 정하진 않았지만 되게 굉장히 기대가 되고.
수험 생활을 토대로 다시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분야가 있다면 어떤 분야가 있을까?
나는 내가 운동을 되게 좋아하는데 내가 운동하는 거에 대해서 약간 너가 할 거는 좀 하라 하고 해라 이런 소리를 많이 들었어. 운동을 하도 많이 하니까.
아,
근데 지금 이번에 중앙대학교를 합격하고 나서는 이제 정당하게 좀 떳떳하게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해도 아무도 말리는 사람 없고 다 인정해주는 것 같아.
응, 그치. 그치, 그치.
분야라기보다 그냥 하고 싶은 공부라는 걸 그냥 계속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예, 예.
공부라는 걸 계속 하고 싶다고?
이 물리를 되게 사랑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약간, 그러니까 분야를 안 가리고 그냥 언어든 뭐든.
음.
나도 언어 진짜.
예,
그러니까
아,
그냥 다양하게.
그 뭐지? 나도 편입 이번에 끝나고 하도 1년 동안 영어만 하다 보니까 영어가 너무 질린 거예요.
음.
그래서 저도 이제 편입 끝나고 일본어 공부를 시작을 했었는데 언어를 새롭게 배우는 게 진짜 너무 재밌더라고요.
아, 나 여행 얘기 나와서 생각났어.
음.
저는 워홀, 워킹홀리데이 가보고 싶어.
아,
어디로?
호주?
아, 호주 많이 가더라.
나는 막 돈 모으려고 가는 것보다는 약간 자립심을 기르고 싶으니까 그런 것 때문에.
음. 아, 그거 되게 좋은 것 같아.
강해지고 싶다.
어, 강해지고 싶고 약간 그런 거.
이미 강한 것 같긴 한데, 알겠어.
음,
각자만의 인생의 최종 목표가 있을 것 같아. 어떤 목표가 있을까?
음,
나부터 말할게. 나는 이렇게 편입의 목적이나 동기였었기도 하고, 뭐였냐면 나는 최종 목표는 지금 공대를 다니고 있지만 체대 교수가 꿈이야.
오, 어울린다.
음,
아니, 사람들이 물리를 너무 싫어해요.
물리?
그래서 그걸 약간 인식도
약간 뭔가 진부한 느낌이 있어.
맞아.
그러니까요. 그렇게 좀 인식을 바꾸고 싶어요. 나중에 좀 유명해서 해지더라도 해서라도 약간 뭐 강연을 하든가 뭐 이렇게 해서 좀
방송하면 되겠네.
유튜버 하면 되겠다, 유튜버.
책도 내라.
예, 그런 식으로 약간 해보고 싶어요.
재미있는 물리 막 이런 거.
이제 마지막으로 그냥 시청자들한테 이번 여행 어땠고 편입 뭐 힘내라 이런 응원의 멘트 해줄 수 있어?
이제 보통 3월에 시작을 하잖아. 그래서 약간 지금 몇 달 지나가지고 약간 처질 시기인데 약간 그리고 불안해지거든, 지금부터. 약간 근데 그거를 잘 마음가짐을 잘 다잡아가지고 약간 아 나는 어디 한 군데라도 꼭 붙을 수 있다 약간 이런 믿음 가지고 하면은 좋은 결과 나오는 것 같아. 그리고 실제로 학원에 다른 수강생들 봐도 그냥 묵묵히 열심히 하는 사람들 진짜 잘 가거든. 그래가지고 약간 마음이 힘든 거는 당연한 거니까 잘 다잡아가지고 공부 열심히 했으면 좋겠고 좋은 결과 받으셔가지고 내년에 저희처럼 여행 오셨으면 좋겠어요. 저 일단 저도 20살 때 부산 와보고 두 번째인데 바다 봐서 너무 좋았고 맛있는 것도 너무 많이 먹고 그리고 좋은 친구들도 만들고 게임 같은 것도 하고 사진도 찍고 진짜 재밌었어요.
포기하지 않으면 성공한다는 말이 가장 많은 것 같고, 명언 한 가지만 하자면 제가 좋아하는 말인데 그 처음에는 사람이 습관을 만드는데 나중에는 습관이 사람을 만든다고. 그래서 지금 습관을 잘 만들어 놓으면 나중에는 습관이 자기를 만들 거라고 믿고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
소감 여기.
그리고 나도 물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번에 부산 와서 바다 구경하고 진짜 못 가봤던 감천문화마을이나 이런 데 가서 예쁜 사진 찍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그래서 너무 행복했던 여행이었던 것 같아.
정병헌 쌤이 해주신 말이었나? 아무튼 그런데 재수를 생각하게 되거나 후회를 하게 되는 거는 목표에 못 미쳐가지고 그런 것보다는 목표했던 대학에 못 가서 그런 이유만이 아니라 자기가 그때 최선을 안 한 사람이 후회를 하게 된다고 이런 말을 해줬어가지고 그게 기억에 남아서 진짜 후회하지 않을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다는 말을 해드리고 싶어요.
이거 소감, 소감.
소감? 독도새우 맛있었고요. 그리고
잠깐 딱새우는.
딱새우도 맛있었어요. <laughs> 그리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그리고 재밌게 놀고 좋은 시간 가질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인간은 내가 아까 그 뭐지 애들이랑 간담회 하면서 말하긴 했는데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공부하면서 되게 외로운 순간도 많을 거고 되게 아이들과 되게 즐거운 관계를 맺으면서 공부하고 싶을 텐데 편입이라는 게 혼자서 공부하는 게 맞고 혼자서 그 외로움을 이겨냈을 때 합격이라는 걸로 보답이 돌아오면 그만큼 자신에게 정말 정말 뜻깊고 그런 승리를 맛볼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사람들이 어느 시기든 그 남은 시기만큼 열심히 공부를 해서 극복하고 그 이후에 합격의 순간을 행복회로 같이 돌려가면서 같이 느꼈으면 좋겠고, 여행 소감은 제가 부산을 처음 왔거든요. 부산을 처음 왔는데 부산에 이렇게 많은 먹거리도 있고 뭐 볼거리도 많고 놀거리가 이렇게 많은 거를 새삼 다시 느꼈고, 그리고 막연히 놀기에는 정말 넓은 곳이니까 그리고 많이 준비해준 사람들에게 고마움을 좀 더 드리고 싶습니다.
편입을 준비할 때 그 생각이 들었어요. 항상 내가 이번에 편입을 성공하면 앞으로 내 인생에 있어서 뭔가 좀 걱정되고 힘든 일이 있을 때 지금의 내가 그때 그렇게 했는데 열심히 공부를 1년 동안 공부를 해서 결국에 원하는 결과를 얻어냈지 하면서 힘들 때마다 뭔가 꺼내볼 수 있는 그런 좋은 동기? 그거를 만들었다고 이번에 생각을 해요. 네, 지금에서 좋은 사람들 만나서 너무 좋았고 재밌었습니다.
제가 제일 많이 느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제 컨디션과 제 스트레스를 항상 저 스스로 케어하자라고 항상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이게 힘든 것도 어떻게 보면 나 때문이고 좋은 것도 나 때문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또 많이 힘들 시기인데 스트레스, 체력 이런 거를 잘 이렇게 케어해주면서 공부에 잘 임하시는 게 길게 보실 때는 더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홍코너가 짱입니다. <laughs> 우선 솔직히 약간 안 그래 보이시는데 약간 낯을 가리거든요. 근데 너무 다 친절하게 다 잘해주셔서 좋았고, 우선 제가 먹는 걸 좋아하는데 원 없이 먹어서 너무 더 좋았고요. 그리고 첫날 진짜 1일 4바다를 본 것 같은데 한 진짜 3년치 바다를 미리 본 것 같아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네. 네, 이제 마무리할게요. 자, 오늘 편구석 1열 유익하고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또 만나요. 안녕!
약간 진부할 수도 있는 표현인데 저한테는 진짜 약간 인생의 전환점이라는 게 저한테 있어서 편입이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편입하고 마음가짐도 자신감도 많이 생겨가지고 마음가짐도 많이 달라지고 부모님도 전보다 더 믿어주시는 것 같고 학교 생활도 재밌게 하고 있고 그래서 전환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인생을 바꿔줬던 하나의 모토죠. 터닝 포인트라 할 수도 있고, 제가 편입을 하기 전과 이후의 생활을 비교해봤을 때 정말 힘든 과정은 맞지만 내 인생에 한 번에 있어 젊은 날에 한 번의 터닝 포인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저에게 있어서 편입이란 새로운 도전이었고 앞으로 뭔가 더 일을 할 수 있을 만한 동기와 그런 계기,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하고 싶어도 응원해주거나 그런 사람이 없었는데 편입을 하게 됨으로써 당당하게 할 수 있는 것들을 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좀 진부하지만 인생의 전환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무언가 도전해냈고 이렇게 이뤄내서 그것으로 인한 제 자존감 상승, 그리고 앞으로 무언가 새로 일을 진행했을 때 해낼 수 있다는 이 자신감, 이게 정말 큰 수확이라 생각하고 이러한 바탕으로 살아가면은 좋은 발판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제가 예전에 대외 활동 한번 하면서 학벌에 대한 컴플렉스가 좀 있었는데 그거를 잘 수험생활 잘 지내고 어떻게 결과를 잘 얻음으로써 그런 컴플렉스를 극복할 수 있어가지고 좋은 그런 전환점이었던 것 같아요.
오기 전에는 그러니까 2박 3일 이제 처음 보는 친구들이랑 오는 거니까 약간 걱정되고 솔직히 기대 많이 안 하고 왔는데 2박 3일 진짜 너무 재밌게 놀아가지고 내년에 오시는 분들 진짜 부러워요.
사실은 제가 그러니까 그렇게 안 보일지도 모르겠지만 낯을 좀 많이 가립니다. 근데 친해지기 전까지는 잘 모르는 사람도 많고 제가 학원에서는 오히려 저를 조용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았으니까. 근데 이렇게 편한 사람들 사이에서 내 자신을 어떤지 보여주고 이런 뭐 감정들, 경험들을 공유할 수 있다는 것에 정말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편입을 끝나고 첫 여행이었는데 지금까지 성인이 되고 한 번도 쉬지 못하고 달려왔었는데 2박 3일 동안 너무 행복하게 잘 먹고 잘 쉬고 좋은 것만 보면서 잘 논 것 같습니다.
우선 부산 여행을 한 번은 와봤지만 그때는 너무 정신없이 와봤거든요. 그래서 먹을 거 많이 먹고 경치도 많이 보고 좋았습니다.
되게 부산 너무 오랜만에 왔었는데 와서 맛있는 것도 진짜 너무 배부르게 많이 먹고 코스도 너무 좋았고 그러니까 여행 일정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20살 때 막 21살 때 옛날에 막 와서 놀았던 그 기억도 되살리면서 되게 좋은 추억이었던 것 같아요.
청춘여행 충분히 여기 와서 행복하다.